교류왕국의 진취적인 기상과 찬란한 문화를 꽃피웠던 고대왕국 백제. 천사백 년 전 대백제의 꿈이 되살아납니다. 아시아를 넘어 세계를 아울렀던 글로벌 백제의 역사와 백제인의 예술혼을 만나는 시간여행이 펼쳐집니다. 고대 동아시아의 강국 백제를 재확인하고 백제 역사 유적지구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실현하고 제육십 회 갑년 백제문화제를 대비하는 완성도 높은 축제를 목표로 열리는 오십팔 회 백제문화제. 기간과 프로그램을 집중화해 더욱 알차게 진행될 오십팔 회 백제문화제는 강과 성, 사람이 어우러지는 축제, 역사문화의 체험과 즐거움, 교육이 함께하는 축제로 마련됩니다. 지붕 없는 박물관, 부여와 공주가 시간을 거슬러 백제 역사의 공간으로 다가옵니다. 고대 동아시아의 역사와 문화교류를 주도했던 백제의 옛 모습을 재현하고 천사백 년 전의 풍요와 평화, 그리고 위용을 전하는 다양한 퍼레이드와 함께 한류의 원조 미마즈를 기리며 펼쳐지는 백제의 춤과 음악이 화려하게 펼쳐집니다. 백제의 부활을 알리고 백제인의 혼과 숨결을 고스란히 전해주기 위해 철저한 고증 아래 백제 역사문화 행렬과 성왕 천도 행렬이 펼쳐져 백제의 역사와 문화를 한눈에 보여주며 퍼레이드 부분 기네스의 이름을 기록한 주민 참여형 웅진성 퍼레이드는 옛 백제인과 현재 백제인들이 소통하는 기회를 마련합니다. 백제의 멋이 살아나는 국제창작무용 경연대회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매사냥 시연, 그리고 학생 백일장, 문화상품 공모전 등을 직접 참여하는 기회, 또 역사를 품은 금강과 백마강은 불과 빛이 되어 흐르고 낮보다 밤이 아름다운 백제는 특별한 감동을 안겨줄 것입니다. 반세기를 지난 전통의 대한민국 대표 역사문화축제 백제문화제는 지역 주민과 관람객이 어우러지고 세계인이 같이 즐기는 글로벌 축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고구려 신라와 더불어 한반도의 융성한 시대를 열었던 나라, 일본 등 동남아시아의 문화를 전파한 교류왕국 백제. 백제의 역사, 그리고 한반도에 스며든 찬란한 문화는 지금도 우리 곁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진취적인 기상과 세계성을 가진 그 거대한 역사를 백제문화제에서 만납니다. 천사백 년 전 그 시간을 마주하는 행복한 여행에 당신을 초대합니다.